지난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기숙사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호연학사 삼십팔 대 사생회 도란이 주최한 큰 규모의 기숙사 행사입니다. 이 년 만에 개최되는 만큼 많은 학우들의 큰 기대를 안고 진행됐습니다. 낮에는 다양한 참여형 부스가 운영됐으며 이십일일 수요일 밤에는 동아리 및 소모임과 연예인 공연까지 준비됐습니다. 이번 사생회는 각종 부스와 귀신의 집을 운영함으로써 사생들의 기숙사 생활에 활기를 더했습니다. 부스에 참여하여 스탬프를 모으면 경품 추첨 응모권을 지급하는 이벤트 또한 진행됐습니다. 부스는 푸드트럭, 인생 네컷, 인형 뽑기, 사생회 부스, 플리마켓 등 자유관 로터리와 진리관 뱃머리 앞쪽, 남자미래관에 설치됐습니다. 수요일 저녁부터는 각종 동아리 및 소모임 공연과 연예인 무대까지 이어졌습니다. 학우들은 진리관 뱃머리 앞 계단에서 무대를 즐기며 사생들만이 즐길 수 있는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네, 제가 작년에 기숙사에 살 때는 이런 축제가 없어서 아쉬웠는데 이번 연도에는 이런 기숙사 사생들이 즐길 수 있는 축제가 개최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전 지금 자취하고 있는데 내년에 이런 축제가 개최된다고 하면 기숙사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생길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이번 기숙사 축제는 많은 학우들의 참여와 웃음 속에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준비된 행사 모두 큰 사고 없이 원활하게 운영됐고 행사에 참여한 학우들 또한 축제를 즐기며 소중한 추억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올해 축제가 잘 마무리된 만큼 내년에도 또 한 번 진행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KDBS NEWS 최유나입니다.